통증 없는 세상을 향한 40년의 여정. 의료의 현장에서 통증과 맞서온 사람들이 모여 한 사람의 삶을 구하고자 한 열정으로 대한통증학회는 그렇게 첫걸음을 내딛었습니다. 기초를 세우다. 1985년 7월 연세의료원에서 초대 김인현 회장의 추대와 함께 페인클리닉 연구회라는 이름으로 제1차 학술대회를 시작하고 다음 해인 1986년 9월 오흥근 2대 회장의 주도로 명칭을 대한통증학회로 개명을 하였습니다. 1988년에는 대한통증학회지 창간호를 발행하였고 1992년에는 국제통증학회와의 협력을 시작하여 국제학술 교류 기반을 마련하였고 1995년 통증의학 교과서 첫판을 발행, 같은 해 학회 소식지인 행림의보 창간호가 발행되었습니다. 1996년에는 대한민국 최초로 통증의학 분야에서 세부 전문가를 양성하는 인정의 제도를 시행하였고 1997년 서울대병원에서 초대 이상철 지회장의 주도로 서울지회가 창립되었습니다. 또한 1998년 제1차 카데바 워크숍을 개최하는 등 대한통증학회는 통증의학의 불모지인 대한민국에서 통증의학 발전을 위한 기반을 마련하기 시작했습니다. 확장과 성장. 1999년에는 대구 경북지회 창립을 시작으로 비서울권으로 대한통증학회가 확장되기 시작했고 2000년에는 인터넷 사용이 확대되면서 대한통증학회의 홈페이지를 구축, 2001년에는 부울경 지회를 비롯하여 중부지회, 충청지회를 창립하고 2002년에는 호남지회를 창립하는 등 각 지역으로 점차 확대되어 나갔고 또한 같은 해에 학회의 큰 숙원이었던 표방 과목명이 마취과에서 마취통증의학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2003년에는 부산 벡스코에서 개최된 제36차 학술대회에서 통증의 밤 행사를 개최하고 2006년 현재 도곡동 학회 사무실로 이전, 2008년에는 서울 롯데호텔에서 열린 제13차 세계통증의학회 국제학술대회를 국내 개최하여 성공적으로 이루어내었으며 2009년 초음파 워크샵 개최, 2010년에는 학회 공식 학술지인 KJP가 영문 학술지로 전환하여 국제학술지로서의 성장 기반을 마련했으며 2011년에는 약물치료 연수강좌 개최 등 회원들의 요구에 따라 다양한 워크숍과 연수강좌가 개설되었습니다. 또한 같은 해 9월 통증의 날 선포 발대식을 개최하고 2015년에는 김찬 전 회장의 기부로 김찬 학술상이 제정되어 후학들의 연구 발전에 기여하게 되었으며 2016년에는 광주 김대중 센터에서 ICSP 2016을 성공적으로 개최, 2017년 페이스북 개설과 2018년 대한통증학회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여 학회 홍보에 대한 노력을 기울였으며 2019년에는 대한통증학회 학술지인 KJP가 세계적으로 권위 있는 학술 논문 데이터베이스인 SCI에 등재되는 등 학회는 국내를 넘어 세계로 전문 인력 양성과 진료 표준화라는 두 축에서 본격적으로 성장하였습니다.
2008년에 많은 세계의 석학들을 모시고 많은 참석자들이 참가하는 세계 통증학회를 처음으로 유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통증의학의 발전을 세상에 널리 알리고 얼마나 열심히들 연구하고 공부하고 있는가 보여준 중요한 계기가 되었고, 통증학회가 굉장히 확장되고 발전되는 시기였다고 생각이 됩니다.
국제학회도 주최하고 이런 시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위상이 많이 높아졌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히려 초청을 받았어요. 학회지도 인정받고 학회도 인정받고 이렇게 이제 발전을 한 거죠, 우리가.
일반 환자들이나 시민들, 국민들이 아, 이런 병이 있으면은 통증의원을 가야 된다. 그런 인식이 제대로 성립이 된 때가 아마 2010년 된 걸로 제 기억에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통증이나 뭐 협착증, 그다음에 대상포진 후 신경통 이런 때 통증을 찾는 게 너무나 당연하게 바뀐 그런 정도가 됐죠. 그게 아마 성립이 2010년대 된 걸로 제가 기억이 돼요.
이제 그동안에 국내에서 굴지의 이제 통증 학회로서 이렇게 성장을 해왔죠. 이제 거기에 더해서 어떤 학회가 국내에 머물지 않고 이제 세계 속으로 좀 뻗어가는 그런 학회로 발돋움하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새로운 도전, 새로운 비전. 2020년 이후 대한통증학회는 국내 통증학 발전의 중추기관으로서 학술, 교육, 임상, 사회적 역할을 균형 있게 수행하며 전문성 강화와 국제학회들과의 협력관계를 활발히 진행하여 2025년 현재 총회원수 5,888명, 통증분과 인증의 974명, 연수시설병원 64개 병원으로 점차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2024년 11월 14일부터 17일까지 잠실 롯데호텔에서 제78회 KPS, 제3회 ISPS, 제17회 WSPC가 공동 개최되어 해외 유수의 통증 전문가들이 모여서 최신 학술 정보와 치료 기술을 선보이고 연구 결과를 교류하며 친목을 다지는 학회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전 세계가 뭐 코로나 팬데믹이기 때문에 집합 금지 때문에 온라인으로 했고요. 그러한 학술대회가 제일 문제였고요. 30주년 때 또 이은우 교수님께서 30년사 이제 편찬을 맡으셔가지고 했는데 그게 벌써 10년이 이렇게 흘렀다는 게 정말 놀랍습니다. 50주년이 이제 또 금방 올 것 같아요. 그때까지 계속 학계는 발전하고 회원분들도 다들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대한통증학회는 대한의학회에서 인정하고 있는 유일한 통증 관련 학회로서 대한민국에 있는 많은 국민들이 여러 가지 통증으로 고통받고 있는 문제들, 이러한 문제들을 적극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역할을 하고 있는 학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의 노력과 많은 분들의 참여로 이러한 학회들이 이루어진 것이라고 생각해서 더없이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한통증학회 회장 신준우입니다. 2025년은 대한통증학회가 창립 40주년을 맞이하는 뜻깊은 해입니다. 우리 학회는 현재 약 6,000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고 대한의학회가 인증한 유일한 통증학회로서 지난 40년간 통증의학의 발전에 기여하며 꾸준히 성장해왔습니다. 일본, 중국, 태국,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등 여러 나라와 MOU를 통해 교류도 활발히 하며 아시아를 대표하는 통증학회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훌륭한 학회의 회장으로서 40주년을 맞이하게 되어 개인적으로도 큰 영광이며 이렇게 학회를 키워주신 역대 회장님들과 모든 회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해외 국제학회들과의 협력관계를 더욱 공고히 하여 대한통증학회가 아시아를 대표하는 리딩 학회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는 40년을 걸어왔습니다. 통증이라는 이름으로 인간의 삶을 이해하고자 했던 여정, 고통을 넘어 사람을 향한 의학의 길. 대한통증학회는 앞으로도 함께하겠습니다.